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라멜입니다. 네, 지금 오늘 저번에는 컴퓨터 본체를 구매해가지고 한참 뒤에 뭐 박스 뜯어가지고 뭐 설치된 거를 보여줬지만은 이번에는 모니터 PC 구매를 했으면 모니터를 바꿔야죠. 그 전에 보여준 거는 뭐 초등학교에 있는 모니터 그 정도인데, 이제는 뭐 27인치 하이마트에서 구매한 27인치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다 보면 이거 박스채로 모니터 박스채로 개봉하는 걸 보여줄게요. 개봉식 갑니다. 개봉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예, 다시 돌아왔는데 이제는 요 박스를 뜯어보겠습니다. 개봉 박도 개봉 깨라바 까바 까라바 도도도도도 개봉 빠라바. 이게 뭐야 이거. 아우씨, 안 뜯어져. 이거 잘못 뜯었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 계속 중단해가지고 미안합니다. 지금 바로 개봉 계속 이어갈게요. 잡소리가 들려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뜯는 거야? 기다려보세요. 아우씨. 거꾸로 매달려가지고 그냥 뜯도록 할게요. 이래가지고 개봉.
개봉했고요. 이제 이거는 전원, 여기 있는 전원 콘센트 이것도 있어야 되고 다 세팅을 해볼게요. 이 안에 이게 다 있다는데, 이 안에 이게 다 있다는데 다 이건 나중에 봐보고 컴퓨터의 제품을 열어볼게요. 대박입니다. 와, 화면치기는 엄청 크네. 뒤에 제품이 이제는 옛날 그 끼우는 게 없네요. 이런 게 있고, 이제 살살 당겨가지고 조립 좀 할게요. 여기 있네. 아유, 일로 하면 드라이버가 필요한데, 조립한 거를 일단 이렇게 끼워야 되는데 설명서를 잠깐 볼게요.
이렇게 조립한 건데 이거를 분리시켜야 되는데, 그냥 조립되네. 이렇게 끼우고 가야지. 이렇게 끼워가지고, 아닌데, 이 속도가 이게 원래 속도가 아닌데 이렇게 먼저 끼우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끼우고 여기를 갖다 쏙 분리하는 거 맞나? 나사 이렇게 아니, 하나가 뭐 있는데 이 푸는 건가? 잠시 이거 조립하고 다시 킬게요. 일단은 제가 모니터 이거 조립 끼웠고, 이제 마지막 단계 요거를 조립하면 됩니다. 이건 조립하면 금방 쉽진 않아요. 쉬울 겁니다. 나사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빰빰 빠라밤. 한 번 더 정지시킬게요. 나사 찾고 다시 연결. 네, 여기서 죄송합니다. 도레바 갖고 와서 여기랑 맞는 도레바를 한번 찾아볼게요. 맞는 도레바가 이건가? 한번 볼게요. 아, 이거 다 너무 작고, 이것만 됐나요? 아, 요거면 됐네요. 요걸로 해가지고 딱 이거 끼워줘. 끼워서 그냥 빠지네. 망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됩니다. 살짝 이거를 조금만 올릴게요. 빵통. 요거를 하려면은 이제 이렇게 하면은 좀 안되고, 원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네요. 모양을 보면 이렇게네요. 이렇게 끼우고 나사 두 개를 끼워 드릴게요. 이렇게 끼우고 끼우고 이제 도레바로 꽉 조아 줄게요. 야, 한쪽도 그러면 이제는 됐으니까 이제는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뭐 이제는 이제 이거를 세팅하기 전에 컴퓨터 기존의 모니터를 분해시킬게요. 분해를 시키면 빼뿌릴게요. 빼는 과정은 아주 복잡합니다. 함께 가시죠. 지금 저희 모니터는 이 정도인데 요거를 쓰니까 뭐 불편하네요. 잠시 이거 해체를 시킬게요.
이거 분리를 시켰고요. 화면이 이제 안 나온다고 해도 이게 화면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콘센트를 한번 빼볼게요. 이거 집이 엉망이야. 이거를 천천히 콘센트가 어떤 건지 모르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이씨, 왜 복잡해. 기본 딱 됐지. 이제 이거를 이거 콘센트를 한번 분리시킬게요. 빼고 여기 전원 콘센트를 따로 뺐고, 그 다음에 캠을 일단 놔둘게요. 그리고 이제 안녕, 이제 안녕. 그동안 고마웠다, 나의 정든 친구. 잠시만 기다려. 선이 막 엉켜있으니까 머리 아파. 이제는 빠이빠이 친구들.
예, 한 바퀴 뺑 돌았네. 일단 이거 분리를 시켰고요. 잘 가세요. 이제 27인치 컴퓨터 늘 자리가 너무 애매한데 빨리빨리 이거 정리하고 다시 세팅 할게요. 잠시만. 발동 개시. 모니터 어떠세요? 전후와 비교하는 거를 옆에다 띄워 놓을게요. 비교하면은 아주 변한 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빠이빠이. 이제는 전원 케이블을 끼워 놓을게요. 난 날씨가 덥긴 덥네요, 여러분. 전원 케이블은 딱히 똑같은데 저는 이걸로 새 걸로 쓸게요. 이제 전원 케이블 꼽을게요. 엉덩이는 잠깐만요. 보니까 한번 다 볼게요. 이 전원 케이블이 그게 좀 힘들 것 같은데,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이거는 그거고, 요거는 잠시만 좀 찾고 올게요. 지금 전원 그게 콘센트가 잘 못 찾는데 기다려주세요. 잠깐 뭔가가 이상한 게 설명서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또 설명서가 어디? 아, 설명서 콘센트가, 아, 콘센트 있는 거, 아, 맞다. 놀랬습니다. 지금 이거를 끼우고 이거를 끼우고 했는데 제가 그것만 찾다니까 이거, 아, 맞다. 이거는 그냥 안 할게요. 이대로 끼울게요. 이대로 하고 잠시만요. 그 콘센트가 어디 갔어? 아, 이거 콘센트를, 여기 있는 콘센트를 빡 꽂으면 이 불이 들어올 겁니다. 여기 불이 들어올 겁니다. 불이 들어오고 이제 기다리는 시간 컴퓨터 끼워보기 끼워볼까요? 네, 장착했는데, 아, 잠시만요. 아이씨, 아이씨. 장착했는데 왜 안 켜질까요? 아, 켜졌습니다. 이제 요거를 연결해 봐야죠. 연결을 해볼게요. 이제 컴퓨터를 한번 켜볼게요. 발동! 제발, 제발, 제발. 컴퓨터 되기 바랍니다. 일단 불은 들어왔습니다. 화면이 어떤지, 우와! 기대합니다. 기대, 기대. 와, 컴퓨터 업데이트 하네요. 이 와중에. 이제도 아프리카도 하시고.
야, 아주 멋지죠? 아주 컴퓨터 멋집니다. 날씨가 더워가지고 선풍기 좀 틀고 올게요. 잠시. 다 되면 이거 다시 로딩할게요. 아, 화면이 크다 보니까 여기가 지금 전에 썼던 게 화면이 작아졌네요. 자, 설정 좀 할게요. 화면 설정 권장돼 있네요. 아, 멋지네. 일단은 아예 뭐 아이폰도 좋은 것도 바꿨는데 컴퓨터도 본체도 바꾸고 뭐 세팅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재밌는 이걸로 뭐 재밌는 것도 많이 할 거니까 뭐 유튜브로는 뭐 올릴 것도 없으니까 아프리카 BJ 반무한이 치시면 나오니까 뭐 검색하시고 들어오면 된다. 여러분, 설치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